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소중한 정보, 행복남자입니다. 2025년 6월부터 달라지는 제도와 정책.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올까요? 1. 의료비 부담 줄어듭니다. 병원비 걱정 많으셨죠? 이제 연간 의료비 부담 상한이 최대 300만 원으로 낮아집니다. 특히 중증 질환이나 희귀병 환자에게 더 큰 도움이 될 예정입니다. 2. 농어민 기본소득 시범 시작. 농사짓는 분들, 어업하시는 분들께 월 30만 원 안팎의 기본소득이 시범적으로 지급됩니다. 일정 지역에서 먼저 시행됩니다. 3. 자녀 세대 지원 확대. 자녀 걱정 많으시죠? 청년 주거비 지원이 늘어납니다. 월세 최대 30만 원, 최대 3년까지 지원되니 자녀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4. 물가 안정과 에너지 지원 강화. 전기가스 요금이 올라 걱정 많으셨죠? 정부는 저소득층 에너지 바우처를 추가로 지원하고 탄소세 제도도 점진적으로 도입해 장기적 물가 안정을 추진합니다. 5. 플랫폼 규제, 소상공인 보호 강화. 배달앱, 온라인몰 같은 플랫폼에서 소상공인 보호 제도가 강화됩니다. 수수료는 낮추고 불공정 거래는 막겠다는 정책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책 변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복지, 의료, 주거, 경제까지 하나씩 꼼꼼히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어떤 정책이 우리 삶을 바꾸게 될지 계속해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